세워야 돼, 여러분. 거기 불량일 수도 있고 거기 좀 하긴 뭐
아니 아니 해보세요.
요즘에도 계속 나는 이 시간이 그나마.
십오 분 차인가?
잘됐다 이거.
설거지도 했다 그거.
잘됐다 이거. 어떤 게 더야?
이거. 왜 써지?
아니 원래는 신우가 봐봐.
가을이 오면. 지연이 권니안. 살랑살랑 가을이 오면 단풍잎처럼 내 머리도 솜사탕처럼 사르르 녹아내리네. 철컥철컥 도시락 가서 냠냠쩝쩝 강아지 얼굴처럼 동그란 노을 보며 맛나게 먹자. 냠냠냠냠. 소중한 아이야. 리안아, 나쁜 일도 간직하고 좋은 일도 간직하자. 그때 그게 모이고 모이면 그것도 다 나중에 까르르 웃는 게 추억 될 거야. 아차! 그리고 너의 미래의 모습은 어때? 난 지금 아이돌이 되는 게 꿈이거든. 넌 지금 어떻게 살아? 벌써 커서 이걸 볼 생각을 하니 설렌다. 히히. 이 편지를 못 봐도 찍거나 버리지 말아줘. 그리고 너랑 정말 존재는 정말 소중하고 귀엽고 예쁘고 공부도 잘해. 그리고 생존 수영했던 거 기억나? 우리 그리고 우리 생일 파티도 했잖아. 기억나지? 너는 꼭 이 편지를 봐줘. 그럼 안녕.
이건 리안아 이야기를 부탁해. 밥 잘 먹고 운동 열심히 해서 아프지 않게.
착착착 스태킹 대회날 사뿐사뿐 시청각실에 들어가 나의 자리를 기다, 나의 차례를 기다린다. 그러나 사람들은 조금씩 더 조금씩 없어질수록 나의 마음은 더 콩닥콩닥 거린다. 오래 기다린 나의 차례 착착착. 열심히 노력한 결과가 나를 도와 하리보? 아, 열심히 노력한 결과가 나를 도와 하리보 젤리를 받았다. 역시 노력은 날 버리지 않았다.
아.
강아지 진저브레드맨?
<laughs> 난 그러고 싶어서 그랬어.
야구라도 같이 좋아하니까 다행이지.
술을 먼저
와이프 얘기해주고 다른 애들한테 뭐라고 안 했는데. 아, 그래갖고 내가 너무.